이번에 알려드릴 게 그 아펠리오스 무기 새로 로테이션 돌리는 거 찾았어요. <laughs> 대회 보다가 데프트 선수가 DRX랑 SKT전 할 때 어떻게 돌리냐면 만월, 절단, 중력, 화염, 반월 순으로 쓰잖아요. 돌아가잖아요, 처음에. 근데 이때 절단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중력 화염에서 화염을 먼저 써요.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반월이랑 중력이 남아있겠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거기서 중력을 쓰고 반월 절단에서 절단을 써요. 그러면 무기 로테이션이 완성되고 그 상태로 그 무기 로테이션을 계속 돌리면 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나오는 순서대로만 툭툭툭툭 써주면 되는데 이 무기 로테이션이 진짜 좋아요. 안 좋은 구간이 없어요. 무기가 어떤 식으로 붙냐면 절단이랑
조금 건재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중력, 절단이랑 반월, 중력이랑 화염, 화염이랑 만월, 만월이랑 반월, 반월이랑 절단, 이렇게 툭툭툭툭. 이게 제가 말한 무기 조합 중에 안 좋은 조합이 없잖아요. 근데 이 로테이션대로 계속 돌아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무기 로테이션 정한 다음에 돌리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로테이션은 로테이션이고 그 라인전 하는 거 여기가 마스터 구간이거든요. 마스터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성바루스고, 유성바루스는 기본적으로 사기예요. 라인전에서 처음에 그 미니언에 붙으면 안 돼요. 이렇게 E만 씁니다. 예. 그리고 이 빨간색 켜져 있으면 바로 패시브 지금 있는 거니까 그 빨간색 꺼지면 들교환합시다. 바루스는 사거리가 550이 넘습니다. 제가 575인가? 바로 사거리가 그럴 거예요.
네가 아니야.
예, 선이랩 잡았죠? 앨리스가 bottom 몰라고 하다가 아닌 것 같다고 뒤로 빠져요. 지금 바루스 평타에 그 스택이 안 묻은 걸로 봐가지고 그 바루스가 2레벨에 Q 찍었구나 알 수 있고, 무기 로테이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해.
절단을 먼저 쓸 겁니다. <laughs> 끌어가지고 딴 거 맞았네. 이러면 탈진 빠졌고 다음 턴에 뭐 킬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러면
적을 처치.
이번에는 플 써야 될 것 같아요. 끌렸으면 그 2대1로 맞는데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라 아군 서포터가.
들어가지 말. 아이고, 이걸 <laughs> 저기서 저렇게 튀어나온 건 생각 못했네. 그냥 들어갈 걸 그랬다. 이럴 거였으면. bottom도 그냥 2대1 교환이라고 생각하고 웨이브 탄 게 아깝긴 한데 그 뭐 CS 차이가 심하게 나는 건 아니니까 경험치 차이 정도만 나는 거니까. Top에서도 그만큼 웨이브 태웠으니까 막 크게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적당한 손해 정도? 적당한 손해는 아니고 좀 크긴 하다. <laughs> 웨이브가 너무 컸었다. 여기까지 로테이션 맞췄으면 여기서 이제 절단 먼저 쓰면 돼요. 그러면 무기 로테이션 이쁘게 돌아갑니다. 지금 여기서 홀딩 됐으니까 이번엔 그냥 dragon 한번 챙깁시다. 그냥 다이브 압박 안 주거나 아니면 그거 합시다. 이거.
조금씩 생명을 피어나는 건 태양을 해낼 뿐이야.
이제는 이제 무기 로테이션 똑같아요. 이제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야, 잠깐만. 지금 top에서 앨리스가 따줬으니까 이거는 조금 빠져줍시다. 이번 건. 세트 왔을 가능성 되게 높아요. 이거. 이번 거는 진짜 되게 높아요. 이거. 아니, 이거 세트 왔는데? 세트 사려야지. 이렇게 생각이 없어. <laughs> 서포터가 나보다 판을 늦게 읽으면 어떡해.
밤을 걸어가리.
봐봐, 왔잖아. <laughs> 아이, 뭐야 이거.
달빛에 흩날리는
야야, 너 초식에 써가지고 버텨야 된다. 이게 그 맵에는 없었잖아요, 정보가. 근데 아군 정글이 top에서 활약을 했고 전령까지 챙겼는데 적 정글이 top 쪽에서 안 보였으면 이거는 맵에 안 보여도 알아야 돼요. 이런 거는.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뭐 앞무빙으로 손해본 건 없긴 했는데 뭐 혹 만약에 여기서 싸움이 걸렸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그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런 거. 아, 이런 당연한 거는 당해주면 안 돼요. 당연한 갱킹은. 그래서 방금 전에 그 쓰레쉬가 막 들어가기 2대2 구도로는 되게 잘 들어갔는데 제가 호응을 아예 안 했잖아요. 그런 거는 호응을 해주면 안 됩니다. 호응을. 미드 라인까지 먹고 신발 사옵시다.
천상의 장면으로 보여. 우리가 진실이라 부르는 것이 사실은 그렇지 않게.
이거는 판테온 궁 생각해야 돼 지금. 세트보다는. 판테온 bottom 보이고.
길을 밝히고 어두운 길을 인도할 거야.
집 타이밍 한번 잡읍시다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줘야 돼 이거? 아, 줘야 돼 이거. 이거는 지금 풀이 없어가지고 사실 여기서 압박을 넣으면 안 되는데.
눈을 감고
전령 쪽 봅시다. 전령 쪽. 바루스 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많이 위험하거든요. 지금 이쪽에 미드에 3명 있어요. 지금 세트랑 바루스 노틸러스.
어느 쪽이 나은지 모르겠어.
이거 이 바루스 혼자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더 멀리
여기 셋이서 같이 돌아다니죠 이거. 예, 집 갔다가 옵시다. 집 갔다가 그거 사옵시다 이거. 그 질 사온 다음에
내 빛은 밝아질수록
이번 드래곤 한타 준비합시다. 된다 이거. 바루스 궁 빠졌다. 이러면 드래곤까지 챙길 수 있어요? 드래곤으로 바로 갑시다 저희. 저 아마 궁 쓰거나 아니면 죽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지금.
학살 중입니다.
게임이 유리했다가 불리했다가 다시 이제는 유리해졌죠. 이제는 쉬운 게임은 아니었는데 한타 할 때 스킬 빠진 거 확인하고 바로 스킬 빠진 거 확인하고 한 명 죽긴 했어도 주요 스킬 CC가 없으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프리 딜 할 수 있는 구도가 나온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팀원들 몇 명 죽어도 막 거기서 너무 휩쓸리지 말고 도망칠 때도 역전할 수 있는 딜 넣을 각 보이면 그런 식으로 딜 넣으시면 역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끝까지 그러니까 그 원딜이라는 포지션이 결국 남들이 다 자기 무는 거고 우리 팀원들은 나 살려주려고 하는데 이기고 지고가 결국 마지막에 원딜이 살아가지고 딜을 넣냐 못 넣냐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팀원들 다 죽어도 자기만 살아있으면 그냥 최대한 딜 넣을 각 보거나 아니면 살아가지고 오브젝트 지킬 각 이런 걸 봐야 돼가지고 원딜에서 제일 필요한 게 생존이긴 해요. 제가 없는 거긴 한데 그게
서로를 찾아야만 해.
제가 없는 능력이긴 한데 마지막까지 생존해가지고 딜 넣는 각 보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생존을 못, 뭐라고 해야 되지? 아군이 먼저 죽더라도 그냥 끝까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만 집중해서 하시다 보면 방금 여기 요 한타 구도 좀 안 좋게 시작했다고 보면 안 좋게 시작할 수도 있고 카시가 잘렸으니까 좋게 시작하다고 보면 좋게 시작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앨리스가 바로 궁을 피했으니까 이렇게 한타 구도 항상 집중해가지고 하다 보면 이러면 이 게임은 이제 끝났죠. 근데 이 게임이 끝난 계기는 거기에요. 여기 한타. 세 번째 용 얻는 한타에서 게임이 끝나가지고 이제는 던지지만 않으면 끝나고 예, 이제 게임 끝났죠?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하면. 전판이 올라갈지 아니면 이번 판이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유튜브에는. 여러분들은 어떤 판을 볼까요, 과연? 여러분들이 어떤 판을 볼지 모르겠지만 긴 시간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